안녕하세요.
네. 그럼 평소에 가고 싶었던데요. 저 이번에 하고 싶은 거.
그래요?
가서 자면 하고 싶은 것도 약간 적어.
그걸 왜 저거 가는 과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요. 아씨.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요.
어? 이거 뭐지?
이렇게 됐다.
네, 안 보고 걸었네 저.
네.
잡으세요.
네.
안 보여. 안 보여.
포천이에요.
대박.
왜? 싫어서 <laughs> 표정 관리고야.
아, 포천, 아니. 완전 꽉 찼어.
응. 사진 찍어야지.
이거는 밥.
계란부터 먹어야지. 유. 유. 응. 국물 진짜 맛있다.
음.
음. <laughs>
똑같아? 좀 다른가?
오. 화장실. 짜란. 아, 깔끔하네. 어? 할 수 있다. 짜란. 바베큐장 있고요. 여기 수영장. 그리고 이렇게 실내 있어요.
아이스박스 포장돼 있네. 이대로 좀 놓고 어차피 저녁에 먹을 거니까.
그래?
이렇게 베란다에 내놓지 뭐.
오리.
이렇게 아이스백이요.
생오리.
쌍소스, 야채 샐러드, 고추, 이거 마늘, 소스, 쌈장.
상추, 야채, 고추, 마늘, 소스. 오케이.
쌈장이 있는데?
Thank you. 도망가지 마.
살쪘다.
맛있는 거 많이 먹었냐?
알았어요.
제가 저 위에서 음반 요정 보여줄게요.
아니, 뭐, 이게 큰일 나요. 이게 들어가면.
알았어요.
큰일 나요.
길 있잖아요.
침 뱉어봐요, 침 뱉어. 침 뱉어봐요.
싫어.
선생님, 저거는 어쩌면 야생동물을 발자국 아닐까요?
네?
동그란 거요.
어, 그러네?
그죠? 이 돌이.
이번에 트러플 때려볼래?
돌이다, 돌.
트러플 싫어요.
돌 좀 꺼내봐요, 저기 있는 거. 꺼내봐요, 한번.
싫어.
손이 안 들어가서 꺼내봐요, 빨리. 오, 예. 역시. 오, 씨, 단단한데.
<laughs> 재밌긴 한데.
박단단 선생. <laughs>
아, 손 달아? 와.
와, 씨, 이걸 어떻게 뚜껑 열어가지고.
냄새가 나니까.
와, 대단한 새끼. 아씨.
왜?
열받네.
좀 많이 먹었다. 도둑이다.
해야 돼. 이대로만 놓고 하면은 다 타버려.
컨트롤이요?
컨트롤, 아니, 컨트롤.
컨트롤 타워예요?
컨트롤 해서. 지금 저기 불이 세잖아요. 이쪽 가운데가.
네, 네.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네네.
쳐주면 기름이 내려가면서 불이 바로 올라오는 거예요.
네네. 조심해, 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셔? 괜찮네? 굴이랑 먹으면 되게 맛있겠다.
아, 그러네. 되게 저렴이 와인이어가지고. 코스트코.
아, 그랬어?
응. 그냥 한번 먹어볼까?
그래.
오늘 우리 맛이야.
원래 탕이 맛있다며.
응.
응.
근데 그래도 이게 칸막이 돼 있으니까 밖에서 먹어도 안 춥다. 원래 지금 밖에서 먹으면 진짜 추워야 되는데.
엄청 추워야 되는데. 응, 괜찮은데 나는?
이거?
응.
괜찮아. 근데 처음에 향이 엄청 셔가지고 깜짝 놀랐어.
아니, 나 이거 후기를 봤는데 사람들이 너무 막 그렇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근데 난 내가 좋아하는 와인인데 그 맛인데? 근데 이게 오가닉이래.
아니 이게 뭔데요? 유기농?
응. 응.
불을 켜.
아.
와!
깜짝이야!
에이! 뭐야?
깜짝이야.
어딨어? 오, 깜짝.
아, 깜짝이야.
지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나 내가 잘못한 줄 알았잖아.
어, 깜짝이야.
왜 저래?
무서워.
이거 하려고 한 건가?
네네네.
어떻게 하는 거야?
왜 구워 먹으면 되지 뭐.
아, 무서워. <laughs> 아.
나 너무 무서워서 방금.
톡톡 쳐봐봐요.
아, 뜨거워. 엄청 뜨겁다, 소영 이거.
이거.
이거 대박, 이걸 대박, 이거 해야 돼. 엄청 뜨거워.
진짜.
이게 얘네들이 식감이 이렇게 해서 겉에를, 원래는 얘를 버터에다 구우면 더 맛있어.
응, 응, 응. 진짜? 우리 나머지 내일 버터 사서 먹어볼래?
그래? 버터에다 구우면 더 맛있어, 후라이팬에다가.
아, 나 이대로 좀 잘 싸놓자.
응.
맛있다.
쩔었다, 이거 지금. 또 뜯어진다. 뜨겁다. 아, 뜨겁다.
아, 뜨거워.
우리 거 뜨겁네.
아, 뜨거워.
아, 뜨겁다. 아, 뜨겁다. 맛있다.
맛있다. 그냥 아까 든 생각인데 그 창문 대고 먹어서 그냥 안 가고 그냥 집에서 쉬고 책 보고 좀 놀고 밖에 사무실 걸어다니다가 저녁 걸려서 <laughs> 들어와서 그냥 그렇게 먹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어제 아까 했어.
너무 좋죠.
응. 어디 안 가고.
책 한 권 다 읽고 하루에 낮에 왜 못해?
어. 근데 휴가 못해. 이건 핸드폰 때문에 안 돼.
아, 나 할 때는 해요. 딱 그.
핸드폰 숨겨.
응.
그러면.
그러면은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 카페요.
500m 앞 횡단교차로에서 이동 방면 우회전입니다.
저희 책 독서하러요.
두둥.
여기도 여름에 오면 재밌었겠지.
이게요?
뚜룬.
그릇도 예쁘다.
딱 그리고 혼나죠. 원래 막걸리들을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다 막걸리 담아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데다가.
어. 거기서 나오면 이거 막 달는 냄새가 나. 그것도 있나봐. 피톤치드. 그것도 있다. 인센스. 여기 인센스 좋아한다 했잖아.
응, 맞아요. 우리 집 많잖아요.
천연 향초래.
비누 계산하고 빨리 갑시다.
아니요. 여기 있어.
선생님,
네? 책 읽어야죠.
독서하러 왔잖아요. 선생님, 그 실격이에요. 그러면 실격.
왜요? 아, 깜짝이야. 서방님은 마음 사전 읽으세요.
예, 저 마음 사주. 무슨 내용인가요?
아, 마음 사전이에요. 다양한 마음들이요.
네?
다양한 마음들.
선생님 저 추천해 주셨잖아요, 이거.
네. 저도 안 읽어봤어요.
근데 왜 추천해 주셨어요? 읽어보지도 않아놓고서.
읽어 말해주세요.
예?
읽고 말해주세요.
작가님은 베트남전이 한창이던 1967년 경주에서 목장집 큰딸로 태어났대.
알았어요.
천칭주아래. 천칭주아.
아, 진짜 읽으세요.
B형이시고요.
읽으세요, 제발요.
이걸 책 이렇게 세워서 읽어야 되는 거 알죠? 세워서요.
네.
알아요? 선생님 여기 첫 그게 차차 한 잔과 담배 한 모금. 근데 저는 담배를 안 피는데 어떡하죠?
아, 알았어요. 핀다고 생각하고 읽으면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책은 여행이에요. 삶의 여행이요.
전 제가 노담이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도 그러지 않아요?
그럼 책 읽기를 포기하세요. 첫 번째 장부터요.
하지만 그렇게 쉽게 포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요, 선생님 책을 읽을 때는요, 그러면요, 여기 앞에부터 책 머리에 부분부터 읽어야 되나요?
네.
하, 이거 두 장이라도 줄이면 안 될까요? <laughs> 어떻게 줄여볼 방법 없을까요?
없어요.
아이 참 쉽지 않네.
그 페이지 제일 중요한 페이지예요.
그럼 이것만 왜요?
지금 뭐 하세요?
왜요?
지금 책을 이렇게 쫙 폈어 지금?
왜?
진짜
이렇게 쫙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왜요?
나 진짜 그럼 나 진짜 새로 사네 혀가.
아, 왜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쫙 펴서 이렇게 해서 공부도 이렇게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왜? 집중하세요, 집중. 집중을 안 하니까 지금. 오, 선생님, 저 이런 알라딘 좋아해요.
잠깐만, 이거 되게 따뜻해.
오, 딱 기모띠네?
응.
근데 제 사이즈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 입는 거야 그냥. 순대? 와우. 우리 그거 사자. 파인애플.
파인애플.
그리고 버터.
그래.
1동이랬나 2동이랬나? 아, 2동이랬다.
이동이었어.
2동? 2동.
옷집인 거고.
이번 방 리로리로리 뜨등. 이렇게 통창문에 소파가 있어요. 창문이 있지만 아무도 안 보기 때문에 꼭 침대에. 오, 여기 의자는 조금 더 좋은데? 또 통창. 오, 포토존. 그리고 화장대. 화장대 있고. 오, 주방. 와인잔. 식기. 여기 식기가 더 예쁘네. 화장실. 건식 화장실이다. 여기 샤워장.
위험해요. 어이구, 어이구.
<laughs> 여기서 자도 돼요?
예?
쉬어.
제 따뜻한 물은 틀어드릴게요. 오, 바디 프로필을 찍는 사람 같은데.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예, 보통 이렇게 빤스만 입고 이렇게 찍잖아요.
이렇게 찍은 거 알지? 딱 이렇게.
예. 빤스, CK 빤스만 입고. 오, 멋있네.
이거 남자 포즈인데요?
예.
식스팩 넣어주세요.
예. 오.
어우, 너무 좋은데? 근데?
응. 지금 약간 아침 같아.
뒤를 돌아봐, 뒤를. 선생님 뒤쪽으로 배경이 너무 좋은데?
와, 그러게.
내가 손을 찍어줄게.
그럼 낮부터 달릴까? 낮술 할래, 우리?
내촌 있고 1동 있고 2동 있네?
응.
내촌부터?
응. 뭐?
진짜 따줄게. 근데 왜 나 배부르지? 계속 소화가 좀 안 되지? 어. 나도 그래. 내일 그냥 하루라고 굶을까? 짠.
아, 시원하다. 어우, 시원한데?
응.
매콤 싼데?
응. 맛있다. 또 쌈 싸 먹으니까 엄청 한가득이네. 마늘 하나 넣어줘요. 아, 뜨거.
왜? 마늘? 어.
<laughs>
<laughs>
청가차를. 내가 이거 먹고 다음 거 먹어볼래.
그래?
바로.
1동에 2동이요.
일동.
1동. 엄마야. 줄게요. 자.
바로 느껴봐요. 난 내촌.
내촌이 좀 더 시원한 맛이 있죠?
어.
근데 얘는 약간 좀 더 곡물 맛이 많이 나.
응.
시원한데.
응. 이것도 한번 따라볼까요? 이동?
예?
제가 해볼게요.
그럼 또 한 번 더.
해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은 앞에 있는 사람 먼저 따라주지 않나요? 보통은요. 예?
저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대단하네.
또 지지 않죠, 제가?
예, 대단해.
먹어봐요 한번.
먹읍시다. 내촌이 제일 맛있네, 그러면. 그죠? 저건 시큼한 맛이긴 한데.
근데 이거 끝에 맛이 되게 산미가 있다.
응.
근데 나 이 정도 산미 좋아. 막걸리에서. 나 막걸리 산미 쓰는 거 안 좋아하는데 이 정도는 <clears throat> 인정.
달콤하니 맛있네.
응, 괜찮은데? 반갑습니다.
어우, 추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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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 추라.
이거 고수에다가.
와, 맛있다, 이거. 맛있다. 와, 볶음밥 진짜 맛있다. 버터 때문일까요? 엄청 맛있어. 깜짝 놀랐어.
대박이다. 진짜 맛있다.
인생 볶음밥인데, 이거?
진짜 맛있다. 우와.
와. 뭐 하세요?
아니 기다려. 우리를 누가 볼까봐 그래요.
예?
우리를 누가 볼까봐요. 저희가 검사하는 거 가려고요?
아무도 안, 뭐 멧돼지밖에 없어요. 이 주변에.
저 이거 언제 다 차올라요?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
가슴이 차올라서. <laughs>
이제 퍼지게 또 살짝 웃어. 내가 왜 이런 걸까? 가사 틀렸나요?
아니, 좋아요.
못된 말해도 하늘 위로 한번 똑똑했던 말.
무진데요?
울면서 다신 바로 그 말. 나는요 오빠가 좋은가 어떡해.
우리 동갑인데.
오.
맞춰 길자로 일하고 있다. 이제는 틈틈이 나만의 것도 해보고 싶다.
와우, 알았어.
오오오오.
아, 웃긴 거 볼까 그냥? 아니, 보자, 일단. 어. 어떻게 생각해?
알았어.
어떻게 생각해?
알았어.
내가 보여줄게. 널 향한 마음 알았지?
네네. 네네.
너 마음속에 저장하도록 해. 야!
이게 뭔데요?
이유를 위한 믿음이냐?
저 갈비가 아프다니까요, 선생님.
이보다
진짜 웃기지 마세요, 제발요.
세븐! 알지? <laughs> 어때? 너 마음속에 저장하기로 해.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아, 저장할게요. 그만하세요, 제발요, 선생님.
이제 장렬히 사라지는 거야.
예?
장렬히 사라지는 거야.
사라지면 안 되죠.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뭐 하시는데요?
세븐이야, 세븐.
예?
세븐.
언제적 세 번을 지금, 아, 언제적 세 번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요? 예?
아, 형이 저렇게 노력하잖아요.
아, 그만 하세요. 안 하셔도 돼요, 노력을요. <laughs> 이게 뭐야?
아이, 진짜 실패했네. 제발 테니스.
아, 이걸 왜 하는 거예요, 도대체? 선생님. 선생님. 제발 그만하세요. 제발요. 부탁이에요.
알았어. 그럼 오늘 여기까지 보여줄까?
네네.
다음번에 더 보여줄게.
알았어요. 이제 그만하세요.
나 장렬히 사라진다.
네네. 주무세요.
응.
안녕히 주무세요.
근데 그게 너도
아, 그냥 주무세요, 제발요. 왜 이렇게 안 주무시는 거예요, 도대체?
못 너도 못 자겠고.
예?
설마 제 피해 아니겠죠?